자, 신규 종족 모드, 이번에는 저그 프로게이머 박령우 선수 대 신규 종족 이세계 프로토스 케이론의 게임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진영 신규 종족 케이론이고요. 그리고 하단에 위치한 저그 박령우 선수입니다. 저번에 박령우 선수가 케이론을 상대로 옴닉을 플레이했다가 아주 그냥 혼쭐이 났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주 종족인 저그를 골랐는데 과연 복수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케이론은 이 건물을 올려주고 있는데 이게 게이트웨이랑 좀 비슷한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 유닛을 뽑을 수 있는 유닛인데 케이론은 이런 식으로 건물을 지으면은 인구수가 늘어나는 그런 특징이 있어서 이렇게 생산 건물을 계속해서 좀 많이 늘려주는 게 중요한 종족이고, 유닛들도 역시 이런 식으로 본진에서 넥서스를 통해서 이런 식의 지을 수 있어서 이런 식의 플레이들이 굉장히 또 난이도가 좀 있는 그런 종족이죠. 자, 이렇게 이제 건물이 완성됐는데 여기서 쿨 타임이 돌면 이제 유닛들을 뽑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케이론의 스킬인데 이런 식으로 스킬을 써주면은 일꾼들의 속도가 좀 빨라져서 자원 채취율이 올라갑니다. 자, 이제 일꾼으로 저그의 앞마당 정찰이 줬는데 일단 저글링이 나왔어요. 박령우 선수가 초반에 일단 저글링을 뽑아서 조금 견제를 해주려는 모습이네요. 자, 케이론 이제 볼트를 찍어주네요. 볼트는 좀 원거리 유닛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가장 기본적인 유닛이고 굉장히 또 데미지도 강한 편이어서 이런 식의 초반 러쉬를 막기에는 굉장히 또 좋은 유닛인데 저글링이 잘 붙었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파리아까지 나오네요. 파리아는 질럿과 사도를 합친 유닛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킬을 써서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요. 자, 박령우 선수가 본진과 앞마당을 동시에 타격해주면서 일단 일꾼들을 잡아준 모습입니다. 자, 이러면서 펄서까지 뽑아주는 케이론이고요. 이 유닛은 약간 경장갑에 강한 유닛인데 레이저를 쓰는 그런 유닛입니다. 어, 이제 이러면서 이제 바퀴까지 찍어준 박령우 선수인데, 와, 이미 괴멸충까지 나와서 달려주는 모습이고요. 자, 요거 요러면은 요거 굉장히 또 막기 어려워 보이는데 본진에 딱 시선을 준 다음에 이제 앞마당에 가겠다는 소리죠. 자, 그렇죠. 병력 이렇게 양분해 줘야죠. 자, 그때 자, 바퀴 괴멸충. 자, 일단 괴멸충 한 마리 끊어줬지만, 자, 케이론도 이제 병력을, 오, 야, 여기서 피해 꽤나 많이 입는 케이론입니다. 자, 넥서스 스킬 써주면서 이제 일꾼으로 바퀴 둘러싸고, 자, 요거 막아주는 케이론. 어, 끝까지. 자, 일꾼 잡아주는 박령우 선수고요. 일단 일꾼 여섯 마리가 잡혔는데 요 정도면은 서로 그래도 할만한 상황이라고 봅니다. 일단 저그도 투자한 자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둘 다 나쁘지 않은 상황인데, 일단 케이론 병력 좀 많이 찍어줍니다. 자, 이제 병력 한번 모아서 나가는데 요것도 굉장히 또 세 보이거든요. 케이론 Overlord 한 마리 끊기는 건 조금 아쉽네요. 자, 이제 정찰을 했는데 이제 sunken도 있고 바퀴도 있고 여왕도 있어서 요거는 그렇죠, 빠질 수밖에 없죠. 이러면서 케이론은 세 번째 멀티 가져가 주고 있고요. 저그 역시 세 번째 멀티 가져가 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세 번째 멀티 서로 가져가 주면서 이제 자원전으로 가려는 모습인데, 자, 이 유닛은 엄브라라는 유닛인데 오버워치 레킹볼이랑 비슷해서 레킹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유닛이 약간 cloaking을 한 유닛인데 견제에 굉장히 좋고, 지금은 공격할 때는 또 cloaking이 풀리는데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영구적으로 cloaking이 되기 때문에 또 이 유닛도 굉장히 또 활용도가 높은 그런 유닛 중 하나입니다. 자, 이제 박령우 바퀴를 한번 대동해 주는데 이제 속도 업그레이드가 이제 거의 다 됐거든요. 자, 요거 한번 타이밍 러쉬 한번 가주는 박령우인데, 와, 여기서 볼, 볼트가, 아, 이거 변신수구나? <laughs> 자, 변신수 있었고요. 자, 이거는 케이론의 스킬인데 이 지역을 밝혀주는 스킬입니다. 자, 이거 한번 들어가는데 요거 바퀴 굉장히 많거든요. 자, 케이론. 오, 네. 야, 케이론 굉장히 단단한데요. 자, 일단 바퀴. 야, 바퀴랑 그냥 맞다이를 까는데 이거, 자, 추가 병력 옵니다, 케이론. 자, 어, 근데 바퀴 물량이 굉장히 많은데요. 역시 박령우. 프로게이머의 최적화를 따라가기는 굉장히 또 힘들긴 하거든요. 여기서 계속해서 레킹볼로 굴러다니면서 때려주고 있는데, 오, 이거 한번 막나요? 케이론? 아, 근데 추가 병력이 계속 오면서, 자, 요거 아슬아슬한데요, 이거. 잠깐만요. 자, 세 번째 멀티. 아, 이거 박령우 선수가 결국 이거 밀어내는 모습인데, 아, 역시 프로게이머의 최적화 타이밍은 아무리 신규 종족이라고 하더라도 막기가 굉장히 힘들죠. 자, 그래도 계속해서 추가 소환해주면서 막아주고 있는 케이론이고요. 자, 그래도 어떻게든 펄서, 그리고 볼트, 그리고 레킹볼로 어우, 막아준 케이론이고요. 야, 이거 일단 한번 막았습니다. 케이론. 굉장히 좀 아슬아슬했는데, 자, 이 일, 일업 바퀴 타이밍 막아주고요. 자, 이제 드론을 한번 뽑아주는 박령우 선수인데, 오, 여기서 overlord까지 왔다가, 야, 요거는 좀 실수가 좀 큰데요. 어, 이러면서 네 번째 멀티까지 따라가주는 케이론이고요. 어우, 케이론 굉장히 또 좋은데요, 플레이가. 아, 요거 굉장히 좋습니다, 박령우 선수. 요런 식의 견제. 자, 일꾼 속도 올려주면서 바퀴랑 싸워주는데, 바퀴는 워낙에 또 단단한 유닛이기 때문에. 자, 그래도 일꾼 아홉 마리나 잡은 박령우 선수고요. 어, 이러면서 바퀴 burrow까지 해주는 박령우 선수네요. 이거 바퀴 burrow 되면은 또 굉장히 케이론 입장에서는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이게 바퀴가 잠복 업그레이드가 되면은 또 잠복한 상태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어, 요거 계속해서 흔드는 박령우. 자, 이제 업그레이드 될 때까지 기다려주고 있죠. 야, 이거. 자, 갑니다. 박령우의 바, 잠복 바퀴. 자, 세 번째 멀티 쪽에 뿌려놓고 나머지는 이제 본진 쪽으로 올라가겠죠. 아, 여기는 그래도 타워가 있어서 일단은, 아, 근데, 아, 이거 세 번째 멀티 앞마당 그리고 본진까지, 야, 동시에 쳐주는. 아, 일꾼 스물두 마리 잡혔어요. 스물네 마리, 스물다섯 마리, 스물일곱 마리, 스물여덟 마리, 스물서른한 마리. 야, 서른두 마리, 야, 서른네 마리까지. 아, 이러면서 또 네 번째 정면까지. 아, 야, 역시 박령우네요. 아, 바퀴 플레이가 너무 좋죠. 자, 여러분 이제 정신을 못 차리는 케이론인데, 아, 여기서 한번 그래서 들이박는데, 아, 이거는 좋지 않아요, 케이론. 아, 이거는 너무, 아, 왜냐면은 이러면서 계속 바퀴는 여기저기서 때리고 있거든요. 여기서 이긴다고 하더라도 멀티들이 지금 다 두들겨 맞고 있기 때문에, 아, 본진 넥서스 날라갔네요. 아, 이거 그냥, 아, 그냥, 아, 그냥 뭐 던져버리겠다는 그런. <laughs> 자, 일단 이걸로 게임을 끝낼 수는 없거든요. 아, 일꾼, 이, 와, 칠십칠 마리? <laughs> 잠깐만요. 아, 이제 추가 병력 나오면서, 아, 지지. 자, 오늘 이렇게 신규 종족 모드 박령우 선수 대 케이론의 게임을 봤는데, 역시 프로게이머의 벽은 높죠. 프로게이머가 이렇게 주 종족을 골라버리면은 아무리 신규 종족이라고 하더라도 상대가 안 되는 게 맞죠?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박령우 선수가 승리했고요. 다음번에도 재미난 종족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바.